얘도 안 됐어. 네, 이 탄 시작했습니다.
엄마 선생님이 그거 약간 잠시 렉 걸려서 꺼져가지고.
렉이. 지금 양털 몇 개 했어요?
저 지금 양털 없어요.
아, 하나도 없어요.
아, 깃털, 깃털 다섯 개 있어요.
아, 저 양털 말이에요. 그 침대 만들라고. 나는 이제 네 개.
근데 깃털은 무슨 소용이 있는 거지? 어디, 어디에 쓸모가 있는 거지?
깃털, 그거 화살 만들 때.
아, 맞다, 맞다.
활 만들 때 말이고, 화살.
어? 그러고 보니, 나 아까 거미줄에 나 실 하나 있어.
나도 실 하나 있어.
어? 그러면 우리 낚싯대 만들 수 있는데?
어, 맞네. 막대기랑 있으면.
그니까. 아, 근데 모래, 그쪽 모래 쪽에 가면 막 그런 것도 있는데, 막, 그, 엔피씨 마을이나, 그, 그, 피라미드 같은 거나.
어, 그런 거, 그니까. 그런 거 있, 나오면 좋을 텐데. 찾아볼까?
어, 어, 일단은, 일단은 이쪽에서 사용할.
일단은, 오케이. 아래 같은 데 나오면 개꿀이야. 너무 멀리 갔다가 뭐 몬스터 만나지 말고. 지금 아침에 뜨는, 뜨는 애들이 다 없어져 버렸네.
일단은, 어, 자꾸 그거 내가,
어, 사과.
오케이. 내가 그, 게다가, 사과 획득인데? 사과 획득인데? 금고라면 우리 그거 할 수 있네.
아, 황금날.
어, 그런 것도 잘, 잘 되면 막, 그거 폐광.
폐광 같은 거 나와.
폐광, 폐광은 약간 신동이 있지 않나?
독거, 독거미만 잘 처리하면. 맞아, 좀 더 커야 돼. 아, 근데 폐광 그 독거미 걔만 좀 안 나, 안 만나면 거기 거미줄 가는 데마다 있고 철로.
그니까. 아니, 아니, spawner, spawner, spawner.
아, spawner 깨야 돼.
Spawner 있으면 잘 깨야 되는데, 조심해야 되잖아. 그, 횃불 그거, 횃불 있잖아요, 그거. 딱 그쪽 옆에다가 설치하고, 그, spawner 옆에다가 설치해놓으면 안 나와요. 아니야.
아니야? 아, 왜 때려? 와, 엄청나게 많네요.
일단 한 박스 줄게요.
한 박스를 준다. 그런, 그 정도로. 잠깐만, 엔더맨!
진짜요?
오, 진짜. 목숨 걸고 저기, 저기 있어. 눈 마주치지 마. 순간이동하고 있어.
없잖아요.
있어. 아니, 순간이동한 거야. 저, 저기 있잖아, 저기. 검정색.
어?
망했다. 눈 피하고 다녀, 니.
자, 일단은, 일단 일로 와.
눈 피하고 다녀. 조심해. 우리한테 오고.
저는 철 몇 개만 가져갈게요.
쟤는 제, 우리 뒤로, 뒤로 오기 때문에 좆대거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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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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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응.
오케이, thank you. 아, 근데 지금 진짜 엔더맨이. 아, 몹들 좀 없어졌다 싶더니 엔더맨이 뜨냐?
애들, 나 없는데?
아, 순간이동해서 그래. 어딘가 있어. 어, 귀여워. 어, creeper.
응, creeper.
내가 죽이고 올게. 아, 위험하네.
없는데? 어? 석탄, 석탄!
잠깐만, 아, 동굴에. 자, 야, 저기 엔더맨, 엔더맨, 튀어, 튀어.
엔더맨.
동굴 앞에 엔더맨 있었어. 엔더맨이 뭐 자꾸, 잠깐만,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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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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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엔더맨 어디 내가 가볼래.
저, 저 동굴에, 저, 그 동굴에, 그 동굴에, 내 옆에 있는 동굴에, 잠깐만. Creeper 온다, creeper. 응, 아니야. 응.
어디에, 어디에? 엔더맨 있어.
오케이, 터져버려라. 야, 빨리 피해!
따다다다. 하나!
화약 어짜 그냥 뛰지.
하나?
오케이. 저기 엔더맨 있던데? 어, 저기 있잖아.
어디, 어디?
저기.
안 보여.
저 동굴에.
아.
아, 텔레포트.
아, 저.
가다가 만난디, 이거서. 다른 애. 나 밖에 애들 좀 뒤, 뒤지게 하고 있을게.
없는데? 일단은.
아, 잠만. 아, 이거 느낌 안 좋은데. 아씨. 니 뒤로 온디.
오, 씨,
그, 게다가 나갔냐?
야,
또. 아, 아니, 그럼 거기서 스폰되잖아.
아, 괜찮아. 아, 일단은, 일단은 제 템 먹으세요.
나한테 보트 있어. 어디서 죽었어? 거기에 그런 엔더맨 있을 거 아니야, 자식아.
그 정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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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나, 뭐야. 뭐야, 나, 나 왜 여기 있어?
어? 개꿀? 이름표가 저기 있다 했다. 왜 있지?
그니까. 나 엔더맨 또 죽이러 가자. 불렀다.
나랑 같이 갈래? 나 지금 나무검 다 써가긴 한데.
오케이. 잠깐만요.
더매나 좋은 말 할 때 나와라. 칼을 칼을 내가 내가 칼만 지금 세 개 만들었다, 나무칼.
나무칼?
네가 준 거랑 두 개는 내가 만들었어. 오, 잠깐만. 이때 일단 벽에 기대 자식.
자, 일로 오세요.
벽에 기대야 돼. 뒤로 온단 말이야, 엔더맨. 주특기가. 오케이, 내가 어그 끌어봐. 응, 아니야. 이렇게 눈 마주쳤고요. 우리
일로, 일로, 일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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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빨리 튀어, 씨.
아, 일단 일로 와.
어딨어?
이쪽으로. 일로 와.
돌검 주는 거 봐.
아, 미안, 미안.
아, 왜 때려?
아, 잘못했다. 아, 나도.
아, 됐어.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오케이, 칼 네 개다.
하나 조금 가라.
더매니, 더매니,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 오케이! 오!
뭐였어? 하나 좀 나와. 아, 나왔구나.
안 나와. 근데 어쨌든 엔더맨 죽인 게 개꿀이지.
그니까.
아우, 누가 있나 했더니. 개개.
일단은 남, 제가 몬스터.
오케이, 내가 몬스터 데리고 올게. 수고해. 어, 나도 무서워서 못 데리고 와. 이런 데 보면 좀비 가끔씩 있어. 아침에 돌아다니다가 저 안으로 들어가는 애들 많아. 아, 동굴 여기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결국, 결국. 아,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네.
저기도 있고. 근데 이제 저, 어, 떨어질 뻔. 어, 야, 여기 떨어질. 저게 또 지하 동굴 저런 데 redstone 나오거든.
그니까.
아, 근데 몬스터가
야, 막, 붉은 모래 있는 사막 같은 거 있잖아. 어, 그런데 막 동물 발견해서, 아! 왜? 떨어졌어.
죽진 않았어.
응.
잠깐만, 어디로 떨어졌어? 거기로.
괜찮아.
아, 그게 아니라 몬스터가 어, 안 만났네. 아, 거기에 빠져있어. 나 애들 좀 데리고 올게, 좀비. 얘들아, 놀자. 어, 안 오.
일로 오세요.
어딨어요? 아, 엔더맨 잡을 때 진짜 재밌었다. 어, 일단, 어우씨.
나 이거 돌 곡괭이.
이제 좀 시간이 가고 있네.
그니까. 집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항상 낮 해봤거든.
나, 나 항상 나왔는데. 어.
어, 돌곡괭이 저기 있다.
일단은, 일단은 저희 조그만한 집이라도 만들게요.
오케이, thank you. 저 돌곡괭이 나 주는 거가.
어.
아직 안 받아놓고 있어. 어, 실 두 개인데, 나?
아, 그래?
어.
헐!
근데 화살이 없잖아.
진짜, 이따 그거 잡으면 되지. 어.
아닌데, 아, 한 개네. 두 개인가. 낚싯대가 더 쓰임새가 많아.
내가 작은, 작은 집이라도 제가 만들게요.
아, 지금 잠만. 야, 나 지금 침대 하나 만들 수 있는데.
만드세요.
알았어. 두 명이서 한 침대에서 못 자잖아. 작업대 어디 뒀어?
아니, 그, 나 내 쪽에 있어.
어디?
나 지금 집 만들고 있어.
아, 작업대 어디 있어?
만들어줄까?
작업대 설치해줘. 침대 하나 만들어줘. 근데 양털이 없어. 아, 맞다. 아, 실 네 개면 양털 하나 만들어주는데. 양털 한 개 있거든. 두 마리만 더 잡거나. 아니, 실을 여덟 개 더 얻거나. 진짜 밤이야. 미쳤다.
아, 아니, 아니, 내가 지금 거의 다 만들었어.
아, 근데 침대가 하나만 내가 만들 수 있는. 거기에서 몬, 자다가 몬스터 나오거든. 잠깐만, 야, 왜 이렇게 작아? 침대 설치도.
이 안에라니까.
아, 자야 하는데.
아, 내가 지금 만들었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여. 횃불 없어?
내가 일단 다리를 줄게.
횃...
아까 수가 있잖아. 수가 있으니까.
횃불이
어, 어, 바, 어, 햇불인데? 여기 바로 물인데?
그게 아니야, 잠깐만. 아, 아, 씨, 무섭다. 나 잘까?
어, 어, 잠깐만, 어.
왜? 뭐 만났어? 오, 스켈레톤.
스켈레톤 따위는 없어. 너무 다 있어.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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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 어, 웃겨, 웃겨, 화살, 화살.
어?
됐어, 화살.
어, 나 실 두 갠데?
어, 그니까, 나 하나라고. 어.
아, 일로 와, 빨리.
어, 화살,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화살, 화살, 화살.
어, 네 이름표 보여.
내가 알아.
미안하다, 거미줄 설치했다.
뭐?
아, 잠깐만, 거미줄 설치했어.
이걸 째자고?
거미줄. 오, 다시 얻었다. 아, 실, 실. 거미줄?
어, 잠깐만, 니 어디야?
야, 그, 니 보여. 어, 안 보여.
저 바로 여기.
어, 바로 옆이야. 거미줄을 설치했다길래 난 깜짝 놀랐다. 빨리 와, 여기.
근데 이게 맞어.
얘 동굴이랑 연결된 거 아니지?
알아서. 비비 나와. 이 뒤에, 이 저기 뒤에 내가 다, 다 막아놨어.
그래? 빨리 횃불 설치해봐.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지금, 아, 근데 틀이고.
일단,
그래서.
아, 이런 데야.
일단은, 횃불 붙여놓으면 애들 우리 집 주변 안 오거든?
일단. 야, 잠깐만, 여기! 야, 왜 갔어? 여기 석탄 있네.
어? 아! 근데 우리 집 주변에 애들 안 오려면, 어, 횃불, 횃불 막아놓고.
어, 횃불 좀 있어야 돼. 응. 야, 잠깐만, 야, 아, 진짜 양 두 마리만 제발. 양이 어디에 있냐?
양 가면 정도 안 줘. 할 수 있어. 저기. 이렇게 일로 오겠다.
아, 그래?
횃불 박아놓으면 됐지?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다들,
아, 맞다. 우리, 우리 그리고 또 그거 해야 되겠다.
뭐? 문? 다랑문 만들어봐요.
야, 이거.
어, 다랑문 나 만들 수 있어.
아이씨.
어, 진짜 만들었어. 짠, 다랑문 치마. 됐다! 네.
뭐.
그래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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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음 왜 똑같이. 근데 왜 우리 뽀빠이 안 붙였잖아.
너무 집중했어. 오케이, 됐다. 천장.
잠깐만, 우리 삼 편 돼야 될 것 같은데?
어?
삼 편.
네, 삼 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이게 너무 재밌어서 거의 끝이 안 날 정도네요.